안녕하세요. 잘생긴 오렌지 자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급박하게 좀 돌아가는 상황을 좀 알려드리고자 최근에 들어온 정보를 통해서 구체적으로 분양가 상한제를 통해서 얼마나 부담금을 내게 되고 일반 분양가가 얼마나 낮게 형성이 될지 그거를 좀 더 지난번보다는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분양가 상한제에서 가장 큰 이슈가 되는 아파트를 두 개를 꼽는다면은 원베일리랑 그 다음에 강동에 있는 둔촌주공입니다. 이 두 개를 꼽은 이유는 일단 둔촌주공, 줄여서 둔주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거의 10,000세대가 넘어가는 제일 큰 규모의 초대형 대단지 재건축입니다. 그래서 지금 철거하고 지금 이주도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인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일반 분양이 거의 조합원 분양 수만큼 굉장히 많기 때문에 되게 사업성이 좋은 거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오히려 일반 분양이 많아서 이런 손해를 더 많이 보게 되는 이제 역전된 상황이 초래되었습니다. 그래서 둔주는 이제 다음 시간에 할 것이고요. 이번 시간에는 원베일리에 대해서 할 건데, 원베일리는 반포에서 제일 대장주뿐만이 아니라 전국 대한민국에서 원탑이 될 만한 그러한 입지와 그다음 그런 아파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지금 제일 비싼 평당 1억 하는 반포에서도 거의 대장주 역할을 할 만한 그런 것입니다. 신반포 3차랑 그 다음에 경남 재건축을 이제 합쳐서 래미안에서 공사를 하고요. 그래서 원베일리를 만들고 있는데 지금 이거가 거의 평당 1억을 다들 예상할 정도로 굉장히 고급 아파트가 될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이것이 지금 분양가 상한제를 통해서 일반 분양가가 아주 파격적으로 싸게 다운될 거라고 지금 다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 분양가가 아무리 싸게 떨어지더라도 조합원 분양가보다 싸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예측한 것과는 달리 지금 일반 분양가가 조합원 분양가보다도 더 싸게 된 지금 역전 현상이 지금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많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서초구 등에서 이제 승인받은 거의 일반 분양을 예상했던 가격이 그 84제곱미터 전용 이거를 기준으로 해서 조합원 분양가가 지금 16억 2천이었습니다. 일반 분양가는 17억 2천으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저번 분양가보다 한 1억 정도 이제 많은 상황이었었죠.
그리고 이 조합원 분양가를 측정한 거는 주택 감정가가 이제 13억 9천이었고, 그 다음에 조합원 분양가를 2억 3천, 추가 부담금 2억 3천, 이걸 합쳐서 이제 16억 2천 이렇게 측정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일반 분양가가 어떻게 17억에서 이제 그 분양가 상한제를 통해서 다시 계산을 해보니까 이게 얼마까지 떨어지냐면은 13억 5,600까지 떨어집니다. 무려 여기서 지금 거의 4억에 육박한 이제 3억 몇 천인데 그냥 계산하기 편해 4억 정도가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게 이렇게 되면은 거의 조합원 분양가보다도 한 3억 정도가 더, 3억은 안 되지만 거의 3억에 육박하는 금액보다 더 싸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런 역전되는 현상이 일어나느냐, 그거를 한번 따져보니까 지금 국토부에서 이제 분양가 상한제를 실시하는 이 계산법이 어떻게 되냐면은, 다시 쉽게 말해서 땅과, 그러니까 택지죠. 택지 비용과 그 다음에 건축 비용입니다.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건축 비용은 그냥 뭐 땅값이 싸든 비싸든 그냥 일률적으로 현 시세의 물가 그런 것들을 이제 감안해서 평당 이제 1,000만 원이라고 이제 조합에서 말하는데 그 이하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1,000만 원까지도 안 된다. 이제 국토부에서는 더 이제 쥐어 짜려고 이제 이렇게 하고 있고, 중요한 거는 많이 차지하고 있는 거는 이 택지 비용인데, 이거가 지금 국토부에서는 이 공시지가로 한다는 겁니다. 이제 공시지가에 그대로 한다기보다는 여기서도 한 150%까지 많이 최대한 해봤자 공시지가의 150%까지 이렇게 해서 택지 비용을 감안을 하겠다 이겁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이 공시지가가 그 실제 집값보다도 굉장히 지금 싸게 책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최근에 많이 뭐 재산세 그거 올리려고 공시지가 현실화를 통해서 많이 올리긴 했어도 한 뭐 적은 데는 한 40% 한 데도 있고, 그래도 뭐 많아봤자 한 60% 이렇게 시세에 형성되어 있는데, 이 공시지가로 계산을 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가격이 이렇게 확 떨어지게 된 거죠. 아무리 뭐 150% 이렇게 해봤자 그 금액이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해서 나온 게 택지 비용이 9억 9,200이 택지 비용이고, 이제 건축 비용이 예를 들면 34평형 평당 이제 약간 1,000만 원 정도를 계산해서 이제 3억 6,400 이렇게 계산해서 이거를 합산해서 했더니 이제 13억 5,600 이렇게 계산이 나온 건데, 근데 지금 국토부에서는 여기 건축비를 더 깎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거보다 더 낮게 평당 1000도 안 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13억 5,600 이거보다 더 낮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뭐 그래서 그냥 쉽게 생각해서 한 13억 이렇게 분양가가, 일반 분양가가 책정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된다면은 일반 분양 분량이 한 300 정도, 300세대 되는데 지금 평당 1억 예상한다 이겁니다. 그럼 34평이면은 이제 34억 예상하는데 이 중에서 일반 분양가가 이제 13억. 그럼 이 차이가 이제 거의 20억에 육박한 겁니다. 20억을 그냥 버는 겁니다. 일반 분양자 300명이 20억을 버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무리 생각해도 아무리 무주택자를 위한다고 하지만 무주택자도 이제 300명의 극소수의 사람이지 않습니까? 무주택자가 얼마나 많은데 이 고작 300명한테 20억씩 이제 로또 복권을 준 셈이, 당첨시키는 셈이죠. 20억씩 주는 겁니다. 300명 이 소수에게 20억의 혜택을 준다는 거가 약간 형평성에도 어긋나고 그것이 좀 약간 불합리하게 좀 느껴지는 거는 좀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대다수의 무주택자들 가점이 이 정도 되려면 70점, 무조건 70점 이상이어야 됩니다. 70점 이상인 사람들이 통장을 다 들이밀겠죠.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거에서 떨어질 거란 말입니다. 근데 그 사람들은 어떻게 되느냐? 지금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반사이익으로 신축과 구축이 많이 급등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 사람들은 여기 떨어지면 결국에는 이 둘 중에 하나로 가야 되는 겁니다. 여기 말고도 뭐 다른 곳, 뭐 개포동이나 뭐 다른 데 차선으로 계속 청약 통장을 넣겠지만 아무래도 거의 이제 그 고점이 아닌 이상에는 다 떨어질 거란 말입니다. 그리고 예전과는 달리 추첨으로 통해서 하는 게 아니라 가점 순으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점이 낮으면 아예 일찌감치 포기하는 것이 낫습니다. 그런 분들이라면은 이제 신축과 구축이 계속 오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를 빨리 잡는 것이 더 나을 수도 있는 겁니다. 왜냐면은 이거 다 했다가는 다 놓치고 이미 올라버린 가격에 사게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 가점 낮은 대부분의 그 무주택자들은 굉장히 좀 힘들어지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아셔야 되는데 이 20억 번다는 거, 이거에 사람들이 많이 이제 현혹이 돼가지고 오히려 이제 매수 타이밍, 내 집 마련 매수 타이밍을 놓치게 되고, 그 다음에 또 집값이 많이 오르게 돼서 그런 분들이 이제 상대적인 그런 자산 감소, 손해를 볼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원베일리에 대해서 대략 분양가 상한제 여파와 그 일반 분양가 계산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앞으로도 이제 이런 정보가 들어오는 대로 다른 그런 단지들 그리고 새로운 정보가 들어올 때마다 저의 유튜브에 관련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해 주시면은 좀 더 빠르게 정보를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